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31편 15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었던 시편 31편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시입니다. 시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기도이고 그의 인생이자 눈물의 고백이었습니다. 본문 15절은 다윗의 시, 다윗의 노래, 다윗의 기도, 다윗의 눈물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님께 있습니다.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다윗이 위기를 만난 겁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이 부분을 조금 더 쉽게 번역한 쉬운 성경의 버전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쉬운 성경의 버전입니다. 15절입니다. 내 목숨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으니 나를 원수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시고 나를 뒤쫓아오는 자들에게서 구하여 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목숨이 주님 손에 달려 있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조금만 믿음의 눈을 들어 이 내용을 묵상해 보면 이것은 비단 다윗의 고백뿐은 아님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우리들의 날들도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목숨, 우리의 앞날은 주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를 쫓아오는 자들, 우리의 생명을 해하려는 원수들, 시시각각 다가오는 삶의 위협들은 주님 아니면 도와주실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의 앞날과 우리의 목숨이 주님께 달려 있음을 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그분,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바로 그 사람만 앞날과 목숨이 주님으로 인해 보전되고 소성케 되는 은혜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의탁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보지 못한 앞날들과 우리 인생의 목숨은 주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께 우리 삶을 부탁드리며 기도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